미국 워싱턴 디씨의 백악관 오벌 오피스에서 전해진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이례적인 선언은 전 세계 안보 지형을 뒤흔드는 거대한 충격파가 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체결된 한미 원자력 협정이라는 족쇄에 묶여 무려 오십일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멈춰 있었던 대한민국의 핵추진 잠수함 건조 프로젝트가 마침내 빗장을 풀게 된 것입니다. 이십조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규모의 이 사업을 미국이 그토록 오랜 시간 동안 막아왔던 데에는 그들 나름의 분명하고도 확고한 이유가 존재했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역시 핵 확산에 대한 국제사회의 우려였으며, 동시에 미국의 첨단 군사기술이 외부로 유출되는 것을 방지하고자 하는 철저한 보안 논리 때문이었습니다. 무엇보다 미국 국방부의 고위 관계자들은 한국이 독자적으로 핵추진 잠수함을 설계하고 건조할 수 있는 기술적 역량이 부족하다고 판단하며 한국의 꿈을 불가능한 도전이라 치부해왔습니다. 그러나 트럼프 대통령의 전격적인 승인 발표 직후 대한민국 남단 거제도에서 공개된 위성사진과 실체는 미국을 비롯한 전 세계를 경악하게 만들기에 충분했습니다. 놀랍게도 한국은 이미 삼천육백 톤급의 핵추진 잠수함 실증 모델인 장영실함을 비밀리에 건조하여 실전 배치를 앞두고 있었음이 드러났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오천이백 톤급의 차세대 핵잠수함에 대한 상세 설계까지 이미 완벽하게 마친 상태였다는 점입니다. 세계 군사 전문가들을 전율하게 만든 것은 한국이 삼십 년 동안 핵연료 교체 없이 운용 가능한 소형 모듈 원자로 기술을 독자적으로 확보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여기에 더해 심해의 엄청난 수압을 견뎌낼 수 있는 세계 최고 수준의 특수 용접 기술까지 이미 완성 단계에 이르러 있었습니다. 과연 대한민국은 어떻게 미국의 철통 같은 감시와 견제 속에서도 이십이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품어온 자주 국방의 꿈을 현실로 만들어낼 수 있었을까요? 지금부터 그 치열하고도 감동적인 역사의 현장을 저 데이비드 워커의 시선을 통해 낱낱이 기록하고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저는 미국 정부의 동아시아 담당 분석관으로 지난 삼십 년간 백악관과 펜타곤을 오가며 한반도 정세를 지켜봐온 데이비드 워커입니다. 육이오 전쟁에 참전하셨던 조부님의 영향으로 저는 한국을 단 한 번도 남의 나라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소련의 붕괴를 현장에서 목격했고 중국이 경제대국으로 부상하는 과정도 지켜보았지만 이번 한국의 핵잠수함 사건은 차원이 다른 충격이었습니다. 사실 불과 삼 주 전까지만 해도 트럼프 대통령의 생각은 지금의 결정과는 정반대에 가까웠다는 것을 말씀드려야겠습니다. 제가 직접 배석했던 국방부 긴급안보회의에서 국방장관이 참모들과 심각한 표정으로 한국의 핵잠수함 건조 가능성을 논의하던 중이었습니다. 당시 한국에서 또다시 핵잠수함 건조에 대한 여론이 비등하다는 보고가 올라오자 트럼프 대통령은 매우 시큰둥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에 맺은 원자력 협정으로 손발이 묶여 있는데 한국이 도대체 무엇을 할 수 있겠느냐는 것이 대통령의 솔직한 생각이었습니다. 저 역시 당시에는 대통령의 반응이 지극히 현실적이고 당연한 판단이라고 생각했음을 고백합니다. 대한민국의 핵잠수함 도전사는 이천삼 년 노무현 대통령 시절 비밀리에 추진되었던 삼육이 사업을 시작으로 끊임없이 이어져 왔습니다. 문재인 정부에 이르기까지 수차례나 핵잠수함 도입을 시도했지만 그때마다 번번이 미국의 강력한 반대에 부딪혀 좌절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회의 분위기를 단번에 반전시키는 뜻밖의 첩보가 펜타곤 상황실로 날아들었습니다. 미 중앙정보국 소속이자 저와도 이십 년 지기인 동아시아 최고의 정보분석관 마크 윌슨이 급하게 회의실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그의 손에는 이백육십칠 페이지에 달하는 두툼한 일 급 기밀 보고서가 들려 있었고 그의 표정은 잔뜩 상기되어 있었습니다. 윌슨은 숨을 고를 새도 없이 대통령님께 긴급히 보고드릴 사안이 있다며 보고서를 테이블 위에 펼쳐놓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무슨 일이냐며 의아한 표정으로 관심을 보이자 윌슨은 보고서의 첫 장을 넘겨 거제도 한화오션 조선소의 위성사진을 가리켰습니다. 저 역시 그 사진을 보는 순간 제 눈을 의심하지 않을 수 없을 정도로 거대한 잠수함이 건조되고 있는 모습이 선명하게 찍혀 있었습니다. 이것이 도대체 무엇이냐는 트럼프 대통령의 질문에 윌슨은 에스에스엔 원 장영실함으로 추정되는 오천이백 톤급 잠수함이라고 보고했습니다. 단순한 디젤 잠수함이 아니라 선체 구조와 크기를 분석했을 때 핵추진 방식이 확실해 보인다는 분석관의 설명이 뒤따랐습니다. 지난 삼십 년간 한국의 군사력을 분석해온 제 입장에서조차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충격적인 장면이었습니다. 국방장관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정말로 한국이 핵잠수함을 만들고 있는 것이 맞느냐고 거듭 다그쳐 물었습니다. 윌슨은 침착하게 다음 장을 넘겨 잠수함 내부 투시도와 설계도면을 공개했습니다. 놀랍게도 그 설계도에는 수직 발사 장치가 무려 열두 셀이나 장착되어 있었고 백오십 메가와트급 소형 모듈 원자로 구획이 정밀하게 설계되어 있었습니다. 이건 내 예상을 완전히 벗어난 일이라며 트럼프 대통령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한 채 한국이 이 정도 기술력까지 도달했느냐고 반문했습니다. 그 순간 제 뇌리에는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 당시 한국 국민들이 보여주었던 금 모으기 운동의 기적 같은 장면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당시에도 서구 세계는 한국의 저력을 과소평가했다가 그들이 위기를 극복하는 모습을 보고 크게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윌슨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더욱 충격적인 기술 문서를 내보였는데 그것은 대전 한국원자력연구원의 기밀보고서였습니다. 김도연 박사가 작성한 이 기술 문서에는 삼십 년간 연료 교체가 전혀 필요 없는 혁신적인 원자로 설계를 완성했다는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회의실은 순간 찬물을 끼얹은 듯 조용해졌고 참모들은 서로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얼굴을 마주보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차분하지만 무거운 목소리로 그렇다면 한국이 우리 모르게 핵잠수함을 거의 다 만든 셈이라고 상황을 정리했습니다. 윌슨은 고개를 끄덕이며 한국이 천구백칠십사 년 한미 원자력 협정의 회색지대를 절묘하게 파고들었다고 분석했습니다. 겉으로는 민간 차원의 원자력 연구를 표방하면서 실제로는 군사적으로 전용 가능한 핵심 기술을 지난 이십이 년간 치밀하게 개발해온 것입니다. 제가 분석해보아도 이것은 한국 정부와 과학자들이 보여준 실로 대단한 전략이자 집념의 승리라고 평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십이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수차례의 좌절을 겪으면서도 그들은 끝내 포기하지 않고 좁은 우회로를 찾아내어 목표를 향해 나아갔던 것입니다. 국무장관이 우려 섞인 목소리로 그렇다면 지금이라도 한국에 대한 제재를 가해야 하는 것 아니냐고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그게 바로 문제라며 신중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기술적으로 이미 구십 퍼센트 이상 완성된 상황에서 섣불리 제재를 가했다가는 한국이 완전히 독자 개발 노선으로 돌아설 위험이 있다는 판단이었습니다. 바로 그때 국방장관이 상황을 반전시킬 수 있는 번뜩이는 아이디어를 대통령에게 제안했습니다. 생각을 바꿔서 우리가 먼저 한국에게 협력을 제안하고 그들을 우리의 통제 가능한 파트너로 만드는 것이 어떻겠냐는 전략이었습니다. 어차피 한국이 핵잠수함을 보유하게 될 운명이라면 차라리 미국이 그 과정에서 주도권을 쥐고 실리를 챙겨야 한다는 논리였습니다. 그 순간 저는 미국의 계산기가 빠르게 돌아가고 있음을 직감할 수 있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미국 필라델피아 조선소의 유휴시설을 활용하여 한국의 잠수함을 건조하자는 실리적인 제안이 나왔습니다. 길이 삼백삼십 미터에 폭 오십 미터에 달하는 거대한 건조도크 두 개가 놀고 있으니 이를 활용하면 양국 모두에게 이익이 된다는 계산이었습니다. 경제보좌관은 흥분된 목소리로 계산기를 두드리며 한국이 네 척에서 여섯 척을 건조할 계획이니 이는 엄청난 경제적 효과를 가져올 것이라 보고했습니다. 미국의 버지니아급 핵잠수함 한 척의 가격이 삼조 원에 달하니 최소 십이조 원에서 십팔조 원의 자금이 미국으로 유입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눈빛이 순간 반짝였는데 십팔조 원이라는 막대한 금액도 중요했지만 더 큰 전략적 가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국방장관은 이 전략이 중국을 견제할 수 있는 완벽한 카드가 될 수 있다는 점을 결정적인 한마디로 덧붙였습니다. 중국이 현재 여섯 척의 핵잠수함을 보유하고 있는데 한국이 미국의 동맹으로서 핵잠수함을 갖게 되면 동북아시아의 해상 판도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북한의 김정은 국무위원장을 떠올리며 한국이 핵잠수함을 갖게 되면 북한도 긴장하여 협상 테이블로 나올 수밖에 없을 것이라 예측했습니다. 윌슨이 보고서의 마지막 장을 펼치며 북한 역시 지난 삼월에 핵추진 잠수함 건조 현장을 공개했다는 사실을 상기시켰습니다.
북한은 이천이십 년대 후반에서 이천삼십 년대 초중반에 핵잠수함을 완성할 것으로 추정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우리가 한국을 도와 북한보다 먼저 핵잠수함을 배치하게 되면 김정은이 당황할 것이라며 만족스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마침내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의 핵잠수함 건조를 승인하기로 결단을 내렸고 세 가지 조건을 내걸었습니다. 첫째는 무조건 필라델피아 조선소를 활용할 것. 둘째는 핵연료를 미국에서 구입할 것. 셋째는 대중국 견제작전에 적극 참여할 것이었습니다. 국방장관은 이것이 완벽한 조건이라며 박수를 쳤고 한국이 미국의 글로벌 전략의 핵심 파트너가 될 것임을 확신했습니다. 그리고 단 일주일 뒤 저는 그 역사적인 장면을 제 눈으로 직접 확인하는 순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재명 대통령에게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 건조를 공식적으로 허가하겠다는 뜻을 전격 발표한 것입니다. 이에 이재명 대통령은 침착한 태도로 감사의 뜻을 전하며 한반도의 동해와 서해 방어에 이를 활용하여 미군의 부담을 덜어주겠다고 화답했습니다. 이십이 년 동안 이어져온 한국의 오랜 염원이 드디어 현실이 되는 순간이었으며 노무현 대통령의 꿈이 비로소 결실을 맺는 역사적인 장면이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의 승인 발표가 나간 바로 다음 날, 백악관은 또다시 거대한 충격과 혼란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미국 정부 전체가 경악할 만한 새로운 사실이 드러났기 때문인데, 워싱턴 펜타곤 지하 삼 층에서 열린 긴급 브리핑, 현장은 침통함 그 자체였습니다. 국방정보국장이 창백한 얼굴로 화면에 띄운 것은 어젯밤 촬영된 거제도 한화오션의 최신 위성사진이었습니다. 그 사진에는 장영실함 옆에 또 다른 거대한 신형 잠수함이 이미 건조되고 있는 모습이 선명하게 포착되어 있었습니다. 윌슨 분석관은 다급하게 보고를 이어가며 더 놀라운 사실은 이십사 시간 내내 공사가 중단 없이 진행되고 있다는 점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밤에도 조선소 전체가 대낮처럼 불을 밝히고 작업을 강행하고 있다는 것은 한국의 의지가 얼마나 강력한지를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국방정보국장은 책상을 내리치며 한국이 미국의 승인이 떨어지기도 전에 이미 잠수함을 만들고 있었다는 사실에 분노했습니다. 사실상 트럼프 대통령의 승인은 이미 진행 중이던 한국의 프로젝트를 사후에 추인한 것에 불과한 셈이 되었습니다. 미국이 한국에게 전략적으로 완전히 한수당했다는 사실에 회의실에 모인 모든 관료들은 소름이 돋을 정도였습니다. 그때 국무부에서 긴급 파견된 고위 관료가 들어와 핵 확산 방지 담당 부서가 이번 승인에 대해 강력하게 반발하고 있음을 알렸습니다. 한국이 천구백칠십사 년의 약속을 교묘하게 회피하여 사실상 핵잠수함을 완성 직전까지 만들어 놓은 것은 명백한 기만 행위라는 주장이었습니다. 국무차관은 이것이 재앙이나 다름없다며 분노를 감추지 못했고 한국의 행위를 배신이라고 규정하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들의 분노 뒤에 숨겨진 한국의 치밀한 전략과 무서운 집념에 내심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사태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일본의 즉각적인 반응으로 이어지며 더욱 복잡한 양상으로 전개되기 시작했습니다. 일본 관방장관이 기자회견을 열어 모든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겠다고 발표하며 핵잠수함 보유 의사를 내비친 것입니다. 이미 일본 집권 여당 내에서는 차세대 추진력을 갖춘 수직발사장치 탑재 잠수함 도입을 논의하고 있다는 첩보가 들어왔습니다. 한국의 움직임 하나가 동북아시아 전체를 핵무장 경쟁의 소용돌이 속으로 몰아넣는 기폭제가 된 셈이었습니다. 중국 역시 거세게 반발하며 현재 여섯 척인 핵잠수함을 스무 척으로 늘리겠다고 위협하고 나섰습니다. 국무차관은 절망적인 표정으로 동북아시아의 핵무장 도미노 현상이 미국의 통제권을 벗어났다며 탄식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국 국방장관의 국정감사 발언이 전해지며 미국은 더 큰 딜레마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한국 국방장관은 이미 핵추진 잠수함 건조에 필요한 모든 조건을 갖추었으며 마지막으로 연료만 있으면 된다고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심지어 소형 모듈 원자로의 육상 시험을 모두 마치고 수중 투입 절차도 상당 부분 진행되었다는 사실을 공개했습니다. 이는 한국이 미국의 연료 공급 없이도 자체적인 기술로 핵잠수함을 완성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었음을 시사하는 것이었습니다. 미국으로서는 한국을 제재하자니 한국이 완전히 독자 노선으로 갈 것이 두렵고 방치하자니 주변국의 핵무장을 막을 명분이 없는 진퇴양난에 빠졌습니다. 국무차관은 지금이라도 트럼프 대통령을 설득해서 승인을 철회해야 한다고 강력하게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이미 한국은 네 척에서 여섯 척까지 건조할 계획을 세우고 총 사업비 이십조 원을 투입하겠다는 청사진을 마련해둔 상태였습니다. 건군 이래 최대 규모의 무기 사업인 이 프로젝트가 진행되면 한국은 명실상부한 독자적 핵잠수함 강국으로 부상하게 됩니다. 국무부의 승인 철회 압박이 거세지던 시점에 한국 정부는 거제도 조선소를 전격적으로 공개하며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저를 포함하여 미국과 독일 그리고 프랑스에서 온 열다섯 명의 해외 전문가들이 특별 초청되어 그 현장을 목격했습니다. 거제도 조선소의 거대한 도크 안에서 두 척의 잠수함이 동시에 건조되고 있는 광경은 그야말로 압도적이었습니다. 한화오션 기술총괄은 이것이 지난 이십이 년간 준비해온 성과라며 장영실함과 이순신함의 위용을 자랑스럽게 소개했습니다. 특히 이순신함은 오천이백 톤급의 핵추진 잠수함으로 이미 삼월부터 건조가 시작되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승인이 시월에 있었는데 한국은 그보다 일곱 달이나 앞서 건조를 시작했다는 사실에 모두가 경악했습니다. 한국원자력연구원의 김도연 박사가 직접 안내한 잠수함 내부의 소형 모듈 원자로 고획은 기술적 완성도의 정점을 보여주었습니다. 백오십 메가와트급의 이 원자로는 삼십 년 동안 연료 교체가 필요 없는 완전 밀폐형으로 설계되어 있었습니다. 프랑스의 전문가가 고순도 농축 우라늄 사용 여부를 묻자 김 박사는 연료 효율성을 삼백 퍼센트 이상 향상시켰다고 답했습니다. 이는 한국이 마음만 먹으면 독자적으로 연료를 공급할 수 있는 기술적 준비를 마쳤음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한국의 용접 기술자가 시연한 압력선체 용접 작업은 영 점 영이 도의 오차도 허용하지 않는 정밀함을 보여주었습니다. 독일 전문가조차 본국에서도 구현하기 힘든 기술이라며 한국이 축적한 이십 년의 노하우에 찬사를 보냈습니다. 열두 셀의 수직 발사 장치는 현무 계열의 탄도미사일부터 대함미사일까지 모든 종류의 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김 박사는 삼 호함과 사 호함의 설계도 이미 끝났으며 총 여섯 척을 건조하여 동해와 서해에 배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총 사업비 이십조 원에 달하는 이 거대한 프로젝트는 미국의 승인 여부와 관계없이 한국의 의지로 추진될 수 있었음을 증명했습니다. 저는 즉시 워싱턴에 이 사실을 보고했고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이 한국에게 완벽하게 속았다는 사실에 분노했습니다. 하지만 국방장관은 한국이 이미 독자 개발 능력을 갖춘 상황에서 승인을 철회하면 한국을 완전히 잃을 수 있다고 조언했습니다. 미국은 결국 한국의 기정사실화 전략 앞에서 기존의 입장을 재검토해야만 하는 상황에 몰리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와중에 일본 총리가 긴급 통화를 통해 한국과 동등한 수준의 핵잠수함 기술 지원을 요청해왔습니다. 중국 시진핑 주석 또한 군부회의를 소집하여 핵잠수함 전력을 세 배 이상 증강하겠다는 맞대응 전략을 발표했습니다. 동북아시아의 군비 경쟁이 걷잡을 수 없이 확산되는 가운데 한국은 기술 수출 가능성까지 내비치며 판을 키웠습니다. 인도네시아와 필리핀 등 동남아 국가들에게 첨단 잠수함 기술을 수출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제기되자 미국은 더욱 긴장했습니다. 한국 국방장관은 기자회견을 통해 미국과의 협력을 환영하지만 자주 국방의 계획에는 변함이 없음을 천명했습니다. 월스트리트에서는 한국의 기술이 상업적으로도 엄청난 파급력을 가질 것이라며 한국이 관련 산업에 주도권을 쥘 것이라 분석했습니다. 결국 트럼프 대통령은 이십이 년간 준비해온 한국의 치밀함에 혀를 내두르며 자신의 오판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한국 해군은 통영 욕지도 해상에서 극비리에 진행된 장영실함의 해상시험 데이터를 공개했습니다. 깊이 이백 미터 바다 밑에서 측정된 장영실함의 소음 수치는 구십오 데시벨로 미국의 최신 잠수함보다 더 조용한 수준이었습니다. 최대 속도에서도 백 데시벨을 넘지 않는 이 잠수함은 적의 소나 탐지를 무력화시키는 바다의 유령과도 같았습니다. 수중에서 발사된 미사일이 수면을 뚫고 솟구쳐 목표물을 정확히 타격하는 장면은 성공률 구십팔 점 칠 퍼센트라는 경이적인 기록을 남겼습니다. 김도현 박사는 차세대 모델인 칠천 톤급 이순신 투급의 설계도까지 공개하며 한국의 기술력이 어디까지 진보했는지 보여주었습니다. 수중 무선 통신 시스템과 인공지능 기반의 자동 항법 장치는 승조원의 수를 절반으로 줄이면서도 전투력은 두 배로 높였습니다. 심지어 한국이 개발한 리튬이온 배터리 기술은 미국 제품보다 에너지 밀도가 사십 퍼센트나 높다는 사실도 드러났습니다. 이러한 기술적 우위를 바탕으로 한국은 세계 핵잠수함 시장을 선도할 준비를 마쳤음을 전 세계에 과시했습니다. 한국 정부의 마스터 플랜 발표 이후 주식시장은 요동쳤고 한화오션과 관련 기업들의 주가는 폭등했습니다. 반면 일본의 미쓰비시 중공업과 독일의 티센크루프 등 경쟁사들의 주가는 하락하며 세계 조선업계의 판도가 바뀌었음을 알렸습니다. 러시아조차 한국과의 기술 협력을 검토하겠다는 의사를 밝힐 정도로 한국의 위상은 높아졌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결국 한국을 단순한 하청기지가 아닌 동등한 파트너로 인정하고 한미 핵잠수함 동맹을 제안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러나 이재명 대통령이 한 발 앞서 화상회담을 요청하며 한미 핵잠수함 공동개발 프로젝트를 역제안하는 기지를 발휘했습니다. 한국의 기술과 미국의 글로벌 운용 능력을 결합하자는 이 제안은 트럼프 대통령이 구상하던 바와 정확히 일치했습니다. 마침내 거제도 한화오션 조선소에서 열린 역사적인 진수식에는 수천 명의 인파가 모여 자주 국방의 꿈이 실현되는 순간을 지켜보았습니다. 붉게 물든 노을 아래 장영실함과 이순신함이 나란히 떠있는 모습은 대한민국이 진정한 해양강국으로 우뚝 섰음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연설을 통해 이십이 년 전 시작된 자주국방의 비전이 마침내 완성되었음을 선포했습니다. 화상으로 연결된 트럼프 대통령 역시 한국의 기술력에 경의를 표하며 진정한 동반자로서의 미래를 약속했습니다. 구십사 세의 참전용사가 흘리는 감격의 눈물과 밤을 새워가며 기술을 완성한 연구원들의 땀방울이 어우러진 감동적인 현장이었습니다. 이십조 원이라는 거대한 프로젝트는 단순한 무기 개발을 넘어 대한민국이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힘을 가진 나라임을 증명한 쾌거였습니다. 저 데이비드 워커는 거제도의 밤바다를 바라보며 지난 삼십 년간 지켜본 한국이라는 나라가 써내려간 기적의 역사에 깊은 존경심을 느꼈습니다. 폐허에서 시작하여 경제대국을 이루고 이제는 누구도 넘볼 수 없는 군사강국으로 도약한 대한민국의 의지는 데이터를 넘어선 감동이었습니다. 한국의 핵잠수함은 단순한 전략무기가 아니라 불굴의 의지로 만들어낸 한민족의 꿈이자 미래를 향한 약속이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그 누구의 허락도 필요 없는 당당한 자주국방의 주역으로서 세계 평화와 안정에 기여할 것입니다. 이 놀라운 여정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며 한국의 핵잠수함이 가르는 푸른 물살은 우리 모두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